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어, 오늘 문제는 요 귀에 있는 흑 두 점을 이용을 해서 이 위쪽에 있는 백집을 다 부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되게 재밌는 방법인데 실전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되게 잘 나오는 모양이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흑 두 점을 이용을 해서 살리려고 하면은 뭔가 이런 걸 단수를 치고 잇거나 호구를 치거나, 그쵸? 잇거나 호구 치거나 뻗거나 해서 살자고 할 거예요. 근데 잘 되나요? 안 되죠. 백이 치중 한 방 딱 가버리면 그냥 끝나요. 흑이 삼 번을 이어주면은 그냥 안 둬도 죽어있는 모양이고요. 이렇게 뻗는 것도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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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그냥 툭 던져버려도 흑이 못 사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러한 장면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 단수 한 방 딱 쳐보고 그 다음에 뭐, 뭐 딱 한번 해봤을 때 아, 안 되는구나 하고 보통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냥 손 빼고 큰 자리들 갈 거예요. 나중에 뭐 팻감으로 쓰기 위해서 놔두죠. 근데 여기는 흑에게 아주 재밌는 수가 하나가 있어요. 패를 만들어서 이 귀에 있는 백집을 부시는 방법인데요. 그게 뭘까요? 이 방법을 이제, 어, 공부를 하시면요. 이게 바둑, 그냥 이게 바둑 두다가 저거 상대방도 안 두잖아요. 죽었다 생각하고. 그럼 그냥 놔두세요. 놔두고 그냥 천천히 두다가 팻감이 내가 상대방보다 어느 순간 많아졌다 싶을 때, 그럴 때 결행을 하시면 정말 재밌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특히 거의 막판에 이렇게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장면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여기서 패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마 이렇게 단수를 치고 그럼 이렇게 호구를 치나? 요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백이 단수를 칠 때 막아가면서 백이 이을 수가 없죠. 이 패싸움이 벌어져요. 근데 이거는요, 백이 사 번으로 단수를 안 치고 치중을 먼저 가버리면 해결이 돼요. 흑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그때 밀고 들어가면, 아니면 젖혀서 밀고 들어가면 흑이 두 집이 안 나죠. 흑이 오 번으로 이 안쪽에서 귀에서 막아서 이 백 두 점을 잡고 싶어도 백이 두 점 줘버리면 돼요. 따내면 먹여주기까지. 어차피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모양은요, 이 일 번 자리를 단수를 치고 있게 되는 순간 끝난 거예요. 귀에서 항상 이런 모양이 잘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육궁도 형태, 그리고 양쪽 일선이 비어있는 이 모양은 그냥 죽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과연 정답이 어디일까요? 단수 치는 게 안 되면 흑이 할 건 딱 하나밖에 없죠. 이거 먼저 끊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정답이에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정답 수순. 끊고 백이 나가요. 여기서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단수를 치는 거, 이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정말 멋진 수고 재밌는 수예요. 자, 이걸 단수를 쳤을 때 백은요, 흑 한 점을 따내거나 아니면 나가거나 결국 둘 중에 하나를 두겠죠. 만약에 이 한 점을 따낸다면 흑은 이때 이렇게 꽉 틀어 막는 거예요.
백이 따내야 되는데 또 막아요. 그리고 이을 때 두 집을 만들어서 살릴 수가 있죠. 죽었다고 생각했던 흑돌이 그냥 살아가죠. 그래서 백이 이 흑을 살려주기 싫으니까 잡으려고 하면요, 치중을 가야 되는데 그러면 흑이 따내고 이을 때 여기 끊어가는 것까지 이러한 엄청난 패가 걸려요. 그러니까 백이 이 흑을 잡기 위해서 치중을 막 들어가고 하기가 너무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솔직히 제가 백이라면 이런 패를 하기는 조금 많이 불편하니까 이 패감이 그냥 엇비슷하다면 그냥 잊고 살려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가 제대로 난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흑이 삼 번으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안 따내고 나간다면 어떡할까요? 이걸 나가면 귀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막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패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백이 이걸 이으면 네 점을 잡자고 하는 더 큰 패가 생기는 거고요. 그쵸? 백이 이렇게 후퇴를 하면 한 점을 따내면서 위쪽이 다 뚫려버리니까 왼쪽에 있는 백돌도 그냥 거의 엄청 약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흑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돌려치는 수를 당했을 때 결국 백은 살짝, 어, 멘탈이 붕괴될 수도 있어요. 정신이 살짝 혼미해질 수 있는 그런 수가 아닐까 싶네요. 자, 그래서 이게 정답 수순이고요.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저는 이렇게 해서 이 패를 할 자신은 없어요. 제가 백이라면, 흑이 패감이 많다면 저는 무조건 이거 따내서 그냥 귀 살려주고 말 거예요. 자, 아무튼 이 수순이고요. 자, 요, 요 수순 중에서 요 삼 번을 그냥 이렇게 단수 치신 분들도 계시겠죠. 백이 따낼 때 이거 먹여치기를 해서 막아버리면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처럼 삼 번을 단수를 치는 건 안 돼요. 왜 틀렸을까요? 여기서는 백이 한 점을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를 못하도록 이걸 가만히 내려서는 거죠. 저걸 내려서면은 이 오 번을 막는 건 선수가 되겠지만 그걸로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바로 이 자리, 이의 일 자리가 선수가 돼야지만 흑이 사는 건데 지금 사 번을 뻗어버리면 이 자리가 선수가 안 들어요. 그래서 삼 번은 그냥 쳐버리면 안 되고 밑으로 단수를 쳐야만 이 패의 형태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이런 형태가 귀에서 바둑 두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꼭 기억을 해주세요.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문제는 이 위에 백집 있어요. 이 백집 안에서 갇혀있는 흑돌 두 점을 이용을 하여 수를 만드는 문제예요. 과연 여기에는 어떤 수가 숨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에는요, 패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어떤 뭔가 백을 잡거나 이런 거는 없지만 패를 만들어서 백을 잡자고 하는 수법이 숨어 있어요. 자, 그 방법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과연 정답이 어디일까요? 아마 이 문제를 딱 보시면서 이 정답을 못 찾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걸 뻗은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백돌과의 수상전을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단수를 쳐서 뭔가 수를 이 오른쪽 귀 쪽에 있는 백돌과의 수를 만드는 거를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둘 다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뻗어가는 것도 안 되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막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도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자, 왜 그럴까요? 자, 한번 보세요. 먼저 오답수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뻗었을 때 백은 당연히 오른쪽을 지키겠죠. 그 다음에 이 왼쪽에는 백돌과 수상전을 하려면 일단 여길 둬야 돼요. 그런데 백이 그냥 이렇게 젖히든 이렇게 메어가든 이 흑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쵸? 이 백의 수가 한 수가 더 많아요. 그래서 뻗어가는 거는 잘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를 친 다음에 단수까지 다 쳐놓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귀 쪽에 있는 백돌이 생각보다 잘 안 잡히는 거예요. 자, 귀에 있는 백을 잡으려면 이런 거 젖혀가야죠. 근데 젖혔을 때 백이 어떻게 할까요? 이걸 막아만 주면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패죠. 어, 물론 이게 한 수가 늘어진 패예요. 백에게 조금 여유가 있는 패예요. 그런데 백이 육 번을 지금처럼 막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서 유가무가의 형태로 버틸 수가 있어요. 흑이 요걸 이어도 젖히면서 들어갈 수가 없죠. 유가무가가 걸려요. 물론 흑이 이쪽을 한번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하면서 패를 만들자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패를 만들어 봤자 왼쪽에서 백이 또 두 집을 만들어서 살아버리면 그만인 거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잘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여기나 여기, 여기 이걸 바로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 귀 쪽에서 뭔가 교환 하나가 필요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요거 하나 젖혀놓는 거. 이게 바로 정답이에요. 자, 젖혔을 때 이제 제일 먼저 백이 두는 수를 생각을 한다면 단수를 생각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바로 패가 걸리죠. 흑의 패, 단수. 백이 이 패싸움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백이 후퇴를 한다면 당연히 후퇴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때 이 다섯 점을 단수를 치면서 다시 한번 이 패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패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이번에 백이 단수를 안 치고 아까처럼 이렇게 돌이 다 이렇게 메어져 있을 때처럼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이제 이렇게 돌려치는 게 아니라 이걸 뻗어요. 그리고 백이 흑을 잡을 때 이렇게 패를 만드는 거죠. 일, 이 번의 교환 때문에 지금 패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일 번 자리를 젖혀왔을 때 백이 바로 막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요렇게 단수를 쳐요. 그리고 백이 딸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해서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들어 갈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흑의 입장에서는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드는 것보다는 단패, 바로 패를 만드는 게 낫죠. 그래서 이 오 번에 교환을 하지 않고요. 이게 자충이거든요. 이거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백이 따낼 때 막아가고 단수 칠 때 따내고 이렇게 해서 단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 결국 이걸 먼저 젖혀서 계속해서 요 이 번, 삼 번 이 모양의 패를 만들어 가는 게 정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문제는 요 사활 문제를 하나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 흑을 살리는 거예요. 자, 지금 모양을 딱 보면 이게 뭐 문제인가, 그냥 단수만 하나 탁 쳐버리면은 끝날 것 같은데 싶죠. 근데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한 십팔 급 정도의 문제라면 제가 안 가지고 왔겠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그냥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어떻게 할까? 어떻게 버틸까? 요거를 고민을 해보시면은 아, 그냥 단수 치는 게 이게 쉽게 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시고요. 정답 확인해 보세요. 저는 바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단수 치는 것부터 볼까요? 단수를 쳤을 때 이 백두 점은 잡히죠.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말 간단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 급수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 여기서 이걸 백이 잇는구나 이걸 생각을 하실 거예요. 흑이 네 점을 따낼 수는 있지만 백의 치중을 막을 수가 없죠. 백의 치중을 들어온 장면에서 흑은 이제 대책이 없어요. 이 오 번과 육 번이 맛보기로 흑이 죽으니까요. 그쵸? 그렇다고 흑이 단수를 치고 백이 이을 때 안 따낼 수도 없잖아요. 자, 결국 따내고 치중 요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걸 단수를 치기 전에 어, 뭘 할까요? 이걸 이렇게 한 점을 그냥 잡는 건 백이 위쪽을 이어가니까 안 되죠. 그럼 결국 흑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먼저 먹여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이것도 백이 이어주면은 흑이 이거 네 점을 따낼 때 치중을 가면서 아까처럼 똑같은 모양으로 도돌이표처럼 계속 돌아가는 것 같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흑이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뭘까요? 지금 분명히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서 정답을 살짝 스쳐 지나갔거든요.
정답이 뭘까요? 자, 이제 정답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문제의 정답은 일단 먹여치기가 맞아요. 이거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걸 두고 백이 이제 이었을 때 여기서, 여기서 잘 두시면 돼요. 흑이 이 네 점을 딸 필요가 없는 거죠. 왜? 따먹으면 치중 가서 죽으니까. 흑은 지금 그걸 따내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오른쪽에 한 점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먼저 잡아놔야 돼요. 그리고 백이 위에 있는 한 점을 잡으면 그때 단수를 쳐서 네 점을 잡아주시면 돼요. 백이 이을 수 없죠. 왼쪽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결국 흑은 이 오른쪽 한 점 잡았고 위에 있는 백 네 점 잡으면서 양쪽으로 두 집을 만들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이었을 때 대부분은 여기서 따내는 게 선수가 되니까 이걸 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걸 따먹으면 안 되는 거고요. 안 따내고 그냥 가만히 놔둬야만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이 만약에 그걸 잊지 않고 이렇게 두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이 한 점을 따내, 그냥 이걸 따내는 게 아니라 뒤에서 그냥 땅 단수를 쳐버리면 되죠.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 착수 금지이기 때문에 결국 왼쪽 따낼 때 흑의 두 점을 잡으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흑이 먹여치기를 했는데 백이 이걸 따요. 잊지 않고. 그러면은 요때 요거 단수 하나 치고요. 이을 때 여기서 오른쪽을 또 잡아주시면 돼요. 아, 솔직히 이거 지금은 따내도 괜찮아요. 백이 치중 가면 있는, 이으면서 이게 선수가 됐죠. 아니면은 지금 흑이 수가 더 많으니까 여기를 끊어서 통째로 다 잡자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더 좋네요. 자, 그러니까 결국 요 장면에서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이 이걸 따버리게 되면 그때는 단수 쳐서 이 백을 다 잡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을 때 이거 안 따고 오른쪽 한 점을 잡아도 그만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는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고 한번 잠깐 기다려주는 거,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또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러한 문제가 아니었나 싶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